바다 깊은 곳, 침묵이 지배하는 그곳에 새로운 힘이 잠들어 있다. 심해 속에 숨겨진 대한민국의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이 상승할 준비를 마쳤다. 정밀한 기술과 전략적 필요성에서 탄생한 이 미사일은 빠르고 강력하며 정확하게 타격하도록 설계되었다. 바다의 그림자 속에서 그것은 불꽃과 굉음을 내며 물결을 가르고 솟아오른다. 그 사거리는 지평선 너머까지 뻗어 있으며 위협이 다가오기 전에 제거할 수 있다. 첨단 유도 기술로 조종되며 스텔스 잠수함에서 발사되는 이 무기는 대한민국의 해중 억제력의 핵심이다. 평화를 위협하는 자들에게 보내는 경고. 당신은 그것을 보지 못하겠지만 그것은 당신을 보고 있다. 평화 속에선 침묵하고 전쟁 속에선 무자비하다. 이것은 대한민국에 보이지 않는 방패이자 용서 없는 검이다. 한치의 소음도 없이 검은 심해를 가르며 움직이는 강철의 괴물. 그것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다. 그것은 전략이고 억제이며 국가의 생존을 지키는 마지막 방어선이다. 적이 꿈꾸는 기습은 바다 밑 어둠 속에서 이미 예측되고 있다. 한 번의 명령, 한 번의 발사, 그리고 수평선 너머 치명적인 침묵이 떨어진다. 지상에서 볼 수 없고 하늘에서 잡히지 않는 그 위협. 이 미사일은 바다 깊숙이 숨어 있다가 언제든 표적을 타격할 준비가 되어 있다. 시간도 거리도 그것의 사거리를 막지 못한다. 이것은 단지 기술이 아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의지다. 침묵 속에서 기다리며 결코 먼저 공격하지 않지만 위협이 다가오면 누구보다 먼저 끝을 낸다. 바다는 말이 없지만 그 안에 있는 무기는 말보다 강하다. 이것은 단순한 무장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이것은 억제이며 침묵 속에서 우위를 유지하는 전략적 계산이다. 위협이 가시화되기 전에 끝낼 수 있는 힘. 한반도의 평화를 지키는 마지막 카드. 하늘도 땅도 아닌 바다에서 날아오르는 이 칼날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키는 조용한 수호자다. 이름조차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 존재만으로도 적은 발을 멈춘다. 기술이 만든 철의 의지, 전략이 키운 바다의 칼날. 이것은 단지 미사일이 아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결심이다. 조용히, 강하게, 그리고 단 한 번의 명령으로 역사를 바꿀 수 있는 그 힘. 심해에서 솟아오른 그 순간, 세계는 알고 있다. 대한민국은 준비되어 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존재만으로 전장을 바꾸는 힘. 그것은 무음 속의 천둥, 평화를 위한 준비된 분노다. 적은 모른다. 어디서, 언제, 어떻게 날아올지. 하지만 하나는 분명하다. 그 위협이 현실이 되는 순간, 응답은 빠르고 정확하며 치명적이다. 바다 깊은 곳, 강철의 심장이 뛰고 있다. 침묵 속의 맹수처럼 단 한 번의 기회만을 기다린다.
그것은 우리에게 있어 공포의 무기가 아니라 희망의 방패다. 국민을 지키고 미래를 지키고 평화를 지키는 단 하나의 응답. 그 이름 없는 미사일은 오늘도 조용히 바다를 지키고 있다. 국방은 단지 무기를 가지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지키겠다는 약속이고 결코 먼저 쓰지 않겠다는 절제이며 그러나 반드시 응징하겠다는 의지다. SLBM은 그 약속을 바다에 새긴 것이다. 누구도 쉽게 넘볼 수 없도록, 누구도 감히 위협할 수 없도록. 우리 바다는 말이 없다. 그러나 그 깊은 심연 속에 조용한 결단이 숨쉬고 있다. 이 미사일은 그 결단의 형상이다. 무명의 이름이지만 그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다. 적이 알아야 할 것은 단 하나. 대한민국은 침묵 속에서도 준비되어 있으며 평화를 위해서라면 끝까지 싸울 것이다. 바다의 심장에서 솟아오른 그 검은 화염은 바로 우리의 의지다. 그리고 그 의지는 결코 꺾이지 않는다.